네, 어떤 기회를 잡아볼지 세 분의 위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남큰손 정홍주 위원님과 종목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위원님 아까 너무나 강력한 자신감을 막 표현해 주셔서 저도 막 기대가 됩니다. 어떤 종목일까요?
제가 오늘 시스템에 포착이 어, 원래 어제 됐었어요.
예.
근데 화승 알엔에이를 가볍다 보니까 그걸 먼저 말씀 안 드리면 놓칠 것 같아서 먼저 말씀드리고, 요 종목은 약간 좀 화승 알엔에이보다 조금 무겁다 보니까 오늘 그 어쩔 수 없이 말씀드렸는데 원래 어제 나온 겁니다.
음, 예.
맥스트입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갈만한 종목들을 미리 사두고 있으면 종목들 다 갑니다. 어, 미리 사면 다 갑니다. 어차피. 어, 갈 건 많아요. 뭐 몇십 개 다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변곡점 맞춰야 빠른 수익이 나면서 시간도 돈이기 때문에 현금이 한정되는데 다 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현금이 한정돼 있으니까 종목을 빨리빨리 교체해서 돈을 빨리 벌기 위해서 변곡점 맞춰드리는 종목인데요. 현재 이 맥스트 같은 경우에는 오늘 명품 꿈의 시스템에서 명품 상승 신호입니다. 자, 반전 신호 플러스 복합적 변곡 플러스 수급도 들어온 종목이라 세 가지가 다 들어왔으면은 이건 명품에 해당이 된다는 걸 꼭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월 달에 애플의 메타 에이알 헤드셋 출시하죠. 그리고 메타에서는 시월에 새로운 브이알 기기를 내놓는다고 합니다. 메타버스가 시월 달에 핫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적극적인 매수 전략으로 가셔야 될 것 같고요. 탑 오 수준의 에이알 기술 보유업체가 바로 맥스트, 그래서 국가대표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근에 뭐 빅테크 업체를 비롯해서 많은 대기업들이 에스알 시장 진출에 가속도를 내고 있다는 점 좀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구글, 페이스북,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도 많이 이쪽에 시장을 진출하고 있습니다. 국내 유일하게 증강현실 앱을 만들 수 있는 저작 도구를 전 세계 오십 개국 일만 이천 개 개발사에 배포한 기업이 바로 요 맥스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차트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뭐 해야 될 내용들은 굉장히 많은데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단 내용은 그만큼만 나-, 말씀을 드리고 나중에 공개방송 오시게 되면 아주 자세하게 나중에 또 설명드릴게요. 일단 어떻게 나느냐? 바로 기본적으로 월봉이 신저가 내려가요. 그래서 여기서 막 회복합니다. 바닥이에요. 장기 낙폭과대. 거기서 주봉이 딱 병주 오늘 나왔어요. 어제 어제 어제. 나왔는데 어제 상승반등 세 개 나왔습니다. 일봉에서. 그러면 이건 가는 거다. 진짜 오늘 갔어요. 오 퍼센트까지. 근데 아직 끝난 건 아니니까요. 지금 현 시점에서도. 근데 매수가를 우리가 제시하지 않습니다. 추천주가 아니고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거냐. 흐름을 말씀드리게 되면 일단 최소한 오일선 기준 갖고 점진적 상승 이어가시면 되고요. 어, 혹시나 오일선 깨지게 되면 팔았다가 재매수해서 오일선 잡고 쭉 이어간다면 한 번의 상승 흐름이 좀 연속성으로 나타날 것 같습니다.
네, 맥스트 위원님께서 오일선 매매가 유효한 종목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네요. 공명 정지우 위원님과 함께 종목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뭐 시장이 어렵지만 또 좋은 종목을 발굴해야 하는 게 위원님의 일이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또 오늘도 일단 발굴해 왔습니다. 예, 주식 싹쓸이 바닥권에 좀 있는 기업인데요.
잘하셨어요.
주식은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아, 일단 테마에 의해서 올라가는 실적 없이 그런 이제 불의 종목이 있고, 이렇게 인팩처럼 포르쉐 관련주 내에서도 실적이 급증하는, 아, 그만큼 이제 인팩 같은 경우는 상반기에만 이미 실적이 작년도를 넘어섰거든요. 어, 그러다 보니까 포르쉐 관련주 중에서도 실적이 급증하면서 대규모 시설 투자를 한 기업이에요. 그런 관점에서 현대차 그룹에 역시 연 삼백만 개의 피씨비를 공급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고요. 포르쉐 쪽에 세계 최초로 개발한 핵심 부품을 또 공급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 인팩 같은 경우는 지금 오일선 회복 안착과 함께 이제 칠백이십 선 부근에서 이제 상승 전환 시도되고 있어요. 대량 거래가 시현되면서 칠백이십 선 돌파한다? 야, 어느 정도 바닥의 징후로 볼 수 있겠죠. 이런 위치에서는 이전 저점 이탈되지 않는 상태에서 추가적인 반등을 노리면서 이번 달 오 개월 이평선이 회복이 된다. 그럼 이제부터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현대차 관련주들을 앞으로 잘 보셔야 돼요. 전 포르쉐 얘기 나왔다라고 해서 모든 거를 다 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실적이 급증하고 재무 상태가 좋아지면서 대규모 시설 투자를 하는 기업들을 봐야지만이 앞으로 정상적인 상승세를 기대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잘 명심하시면서 앞으로 인팩도 잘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네, 나리넷 정해영 위원님과 함께 새로운 종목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원님, 아까 분장실에서 선생님께서 내가 할아버지한테도 못 받은 사랑을 이렇게 위원님께 항상 따뜻한 마음을 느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예.
그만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또 추석 선물 기다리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떤 종목일까요?
네. 역시 추석 선물도 이제 또 이제 전에 제가 이런 말 한 적이 있습니다. 뛰는 말에 올라타라.
아, 맞아요.
<laughs> 그래서 현재 지수는 떨어지고 있는데 도대체 뭘 사야 되는 거야? 어떤 건 막 백 퍼센트씩 올라왔대. 그럼 저한테 살 수 있는 거야? 바로 미래, 나, 미래 나노텍입니다. 자, 보세요. 자, 미래 나노텍을 보시면 어, 백 퍼센트 올라왔어? 정주가 추출해서 백 퍼센트 올라와서 그럼 지금 못 사는 거야? 이게 아닙니다. 잘 보세요. 주식이라고 하는 경우는 많이 올라왔다고 못 사는 것도 아니고 바닥에서 다 똑같이 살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봤다 하더라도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할 것이냐. 차트를 보시면 저점과 저점 우상향 쓰리 바닥을 오늘 시작했어요. 우상향 쓰리 바닥 오늘. 그래서 오늘 거래가 늡니다. 칠 박자 쫙 맞아요. 추세가 전환됐어요. 매물대 돌파 지지 받았어요. 모든 것이 우상향 파동선을 볼 때 만 삼천 원이 상투권입니다. 단기 상투권. 이 단기 상투권은 항상 만 삼천 원 저항받고 내려오면 안 되는데 만 삼천 원대를 항상 돌파를 하면 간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에서 미래나노텍을 중장기 상태 보는 것이고 현재 만 삼천 원까지 올라왔다 하더라도 현재 상태에서 매수 관점 만 삼천 원이야 만 천 원대까지 매수 관점 한번 보는 것이고 또 저 상단 추세가 멀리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바닥에서 파동상으로 만 원 기준 만 천 원 매도권에서 만 삼천 원 상투권 왔다 하더라도 만 삼천 원 돌파하면 간다는 개념이기 때문에 자 보세요. 주봉 추세를 돌파했습니다. 이번 주 추석이 있는데 돌파했어요. 이 돌파는 간다는 개념이 좋은 것이고 월봉상에서 보면 어떻게 돼요? 저 올라갈 수 있는 폭, 이 폭이라는 것이죠. 폭. 그 폭이 아직 멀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박자로 가는 오박자. 그래서 만 삼천 원을 돌파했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 조정을 두려워하지 말고 만 천 원 손절가만 지키면서 갈 때까지 가보자. 아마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